안녕하세요. 저는 페인팅이나 드로잉 작업 주로 하고 있는 작가고요. 지영이라고 합니다. 지금까지 제가 주로 해왔던 작업들은 그 불편함에 대한 감정들인데, 사람들마다 누구나 한 가지 정도는 어떤 마음의 결함이나 결핍, 아니면 뭐 트라우마일 수도 있고, 이렇게 드러내고 싶어 하지 않는 어떤 상처의 경험들이 있는 것 같아요.
네.
그런 감정들에 대한 이야기를 풀어왔었고, 어, 근데 그런 감정들이, 부정적인 그런 감정들을 직접적으로 대면하는 게 우리가 되게 더 어려울 수 있잖아요. 그러면 또 다른 어떤 불편한 기억을 심어줄 수도 있고, 그래서 그거를 직접적으로 표현하기보다 조금 우리가 되게 익숙했던 어릴 때 우리가 가지고 놀던 장난감이나 인형들을 작품에 등장시켜서 좀 은유적으로 표현하는 그런 작업을 해왔었습니다. 아직은 낯설은, 아직은 어색한, 그리고 살짝 불편하기도 한, 익숙치 않은 그런 느낌이 훨씬 강하고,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저는 이제 익숙치 않은 상황이 필요해서 이 상황에서 와서 작업을 하게 된 거기 때문에 그런 점이 오히려 작업에 영향을 주긴 하죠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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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조금 생각을 전환시킨다던가 새로운 뭔가를 떠올리게 하기도 하고.
음. 음.
이번에 하는 거는 이제 작년, 재작년에 했던 작업도 있고 가장 최근에 했던 작업 이렇게 한 점씩을 가져왔는데, 그 보시면 공룡을 그렸어요.
음.
공룡이 저에게는 굉장히 매력적이고 흥미롭고 수집하고 싶은 뭔가 친근한 장난감 중에 하나이고, 어릴 때부터 굉장히 판타지를 불러오는 그런 요소였던 것 같아요. 그리고 대부분의 어른들, 아이들도 다 공룡에 대해서는 굉장히 호기심을 갖고 흥미로워하는 것 같아요.
음.
근데 사실 알고 보면 공룡은 저는 되게 판타지 같고 비현실적인 존재로 다가오고 흥미를 느꼈지만 실제로 예전에 존재했었던 것들이잖아요. 우리가 본 적은 없지만 전혀 비현실적인 게 아닌 살아있었던. 근데 알고 보면 굉장히 거대하고 무섭고 거칠고 공격적인, 호감을 갖고 사랑하기에는 거리가 먼 존재였죠.
음. 음.
그러니까 저런 공룡을 봤을 때 그게 지금의 제가 살고 있는 세상과 다르지 않은 것 같은 거예요.
음.
하루하루 내 일상은 되게 소소하고 거의 대부분의 일상이 행복하고 뭐 별다른 특별한 일이 없이 살아가고 있지만 너무 같은 시간 같은 공간에 당장 무슨 일이 일어나도 전혀 이상할 것 같지 않은 엄청난 일들도 많이 동시에 일어나잖아요.
음.
즉 전쟁을 하는 것도 있고, 아니면 그냥 뭐 지금의 우리 상황 코로나처럼 누군가는 한강에서 휴식을 하고 있지만 누군가는 아파서 싸우고 있고, 그러니까 그런 상황 자체가 오히려 더 비현실적으로 느껴질 때가 있거든요.
네. 음. 음. 음.
그러니까 제가 장난감들을 통해서 은유적으로 표현하는 것들은 그런 것들이에요. 그냥 너무 동화 같고 예쁘게 다가오는데 알고 보면 그 시작점은, 저의 고민의 시작은 굉장히 불편한 어떤 감정들에서 시작하는.